내일 달 착륙을 시도합니다.
나사의 유인 달 탐사 프로젝트 아르테미스 3단계에 활용됩니다.
살짝 관심을 잃고 있는 상태였거든요. 그런데 다시 재개가 된 건 중국 때문입니다.
아, 중국.
이 헬륨3는 어마어마한 자원입니다. 가져올 수 있으면 더 이상 에너지 걱정할 필요가 없을 수준.
왜 딴 사람까지 여기 와요? 제가 혼자 담당하는 번호 아니었어요?
배가 나오니까 걱정이 있는 거예요. <laughs> 포르투갈은 여행지로서 원하는 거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.
기승전결로 하는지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우리가 오늘 갈 곳은요, 바로. 아, 너무 쉽다. 왜냐면
푸틴 대통령의 정적이었던 이들이 의문사를 당하는 경우가 많았기
시신에서 멍자국들이 발견됐다고 전했습니다.
푸틴이 정적을 제거한 일들은 너무 많죠. 괴한들에게 살해당하고 이런 일들은 뭐 너무 많고.
때문에 신변을 우려하는 목소리는 끊이지 않았습니다.
차차 내에서는 방사성 물질인
김정남이 독극물로 암살됐던 당시.